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급등주 알려드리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월 9일 월요일이죠. 월요일장 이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즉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수익 내기에 가장 좋은 딱 세 종목에 대해서 오늘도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요. 구독자분들은 항상 그랬듯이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 종목 가지고 이번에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부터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수익 매매 종목이라든지 단타 매매 종목, 요런 여러 종목들 받아가셔서 마찬가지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중에 내 주식 계좌가 마이너스라서 너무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중간에 투자 활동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여러 종목들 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추천드리는 여러 종목들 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전환을 시키시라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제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기다리시는 이 시간의 추천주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시간의 상승으로 끝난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이 월요일장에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혹은 월요일장 이후에 급등이 예상이 되는지 이 top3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그동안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요청을 하셨던 이 시간의 상승 매매법을 좀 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셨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 문의 주셨던 그리고 궁금해하셨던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의 상승 매매법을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 요거는 주린이 분들이나 혹은 주식을 아무리 오래 하셔도 수익 내기 힘드셨던 모든 분들에게 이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이 매매 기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특히 여러분들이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일단 제가 이 시간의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사례가 필요하겠죠. 실제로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서 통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말씀드릴 사례는 뭐냐, 얼마 전이었어요. 1월 1일 날 제가 시간의 상승 종목들을 여러 종목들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바로 다음날 주가가 혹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난 영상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여기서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죠? 먼저 눈에 띄는 게 이제 PJ전자와 그 다음에 더 ENM 이 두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다른 종목들은 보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X표를 쳐놨는데, 그만큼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 종목들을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이때 영상 못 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다시 한번 잠깐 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시간의 상승으로 마감한 다른 종목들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찝어드린 이 세 가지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제 매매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이 포착된 종목, 요 조건들을 만족하는 종목들이 바로 이 세 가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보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몇몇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미리 아셔야 될 게, 제가 종목명만 띡 던져놓고 이 종목을 다음날 매매하시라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고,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PJ전자라든지 그 다음에 더 ENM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근데 이게 화면으로 보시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겠지만 제가 이따가 오늘의 추천 종목, 오늘의 top3 종목을 차트 분석을 할 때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때 영상 잠깐 보시면 여기서도 제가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무려 80% 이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더 ENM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60% 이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 우선 더 ENM 3분봉 차트를 먼저 보시면 제가 영상 찍고 바로 다음날 장중에 어떻게 됐다? 주가가 19%나 이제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시초가 양상 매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시초가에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높은 수익을 기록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매일매일 여러분들만의 이 시간의 상승 종목들을 찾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PJ전자도 마찬가지로 이때 당시에 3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시초가가 이제 여기서 시작을 했고 장중에 무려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갔죠? 상한가까지 주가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제 장 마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 분도 빠짐없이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고 나오셨던 종목이 바로 이 PJ전자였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영상 미처 챙겨보지 못한 분들은 다시 한번 가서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당시에 제 영상 미처 챙겨보지 못한 이제 구독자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때도 뭘 보내드렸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그랬듯이 이전에 저에게 이렇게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이 월요일 무료 추천 급등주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자, 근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소액으로라도 연습을 해보시라는 의미죠. 그리고 이 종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음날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PJ전자, 더 ENM 이렇게 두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매수가는 항상 그랬듯이 시초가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고, 목표가는 수익률 10% 이상 달성 시 여러분들 판단하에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드렸죠. 자, 제가 자율적으로 매도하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제가 영상을 찍고 채널을 운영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단순히 몇몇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 이게 목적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그리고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제가 연습을 시켜드리는 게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문자에다가 이게 자율적으로 매도하는 이런 습관을 들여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수익률 자체도 지금은 10%라고 제가 적어드렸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혹은 종목의 특성에 맞게 어떤 종목은 5% 그리고 어떤 종목은 20% 이렇게 제가 문자마다 다르게 표시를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노파심에 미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는 어디까지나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제 영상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주식하시는 여러 지인분들에게 제 채널이나 영상 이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서 홍보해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선물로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드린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지금까지 이 채널 구독 버튼만 눌러놓고 내가 직접 매매 연습을 해볼 수 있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시간대에 영상을 보시든지 아침이든 새벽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오픈해놓고 있죠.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여기 이분처럼, 이 구독자분처럼 간단하게 숫자 3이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 매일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 숫자 3이라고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야 되는 거냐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난 1년 동안 저에게 문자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는 게 아니죠. 한 번만 여러분들이 보내시면 숫자 3이라고 보내시면 제가 얼마 동안 답장을 드려요? 일주일 동안 답장을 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연락이 없으셔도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일주일 동안 보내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토요일날 문자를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토요일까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일요일날 문자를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일요일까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처음처럼 이렇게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럼 PJ전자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시간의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시간의 매매법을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기 위해서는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이 세 가지가 뭐냐? 굉장히 쉽고 간단해요. 우선 첫 번째는 전일 시간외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전일 시간외가 2%에서 10% 사이에서 끝났는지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 이 범위 안에서 시간의 종가를 이제 보시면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이 몇 종목 정도가 나오냐? 보통 적게는 20종목, 많게는 30종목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들을 다 봐야 되냐? 그게 아니죠. 바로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조건, 세력의 매집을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닥 시그널이 포착이 된 종목, 즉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한 종목을 추리고 추리다 보면 하루에 몇 종목 정도가 나온다? 하루에 적게는 3종목에서 많게는 6종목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럼 우리는 요 종목들만 추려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관심 종목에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요거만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나는 세력의 매집도 포착할 줄 모르고 바닥 시그널도 포착할 줄 모른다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이렇게 말은 어렵게 하지만 이따 뒤에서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굉장히 쉽고 간단하니까 세력의 매집도 포착하는 게 쉽고 바닥 시그널도 포착하는 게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모든 매매법에는 항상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즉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 주의할 점만 알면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가 있겠죠? 자, 이 주의할 점이 뭐냐? 바로 장 시작하자마자 만약에 주가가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면 시초가가 되자마자 이렇게 음봉으로 장이 시작이 되면 절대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대로 말하면 뭐냐? 항상 이 장이 시작하자마자 양봉이 나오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추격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기준을 가지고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수많은 종목들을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수많은 종목들을 다 결과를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최근에 12월부터만 제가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이제 기억이 생생하실 텐데 힘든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12월 달에 지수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12월 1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웹스라든지 녹십자웰빙, 그 다음에 애드바이오텍, VC 같은 이렇게 비교적 유명하지 않았던 종목들이 가장 저점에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다행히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이틀에 한 번꼴 혹은 3일에 한 번꼴로 이렇게 시장을 주도했던 수많은 종목들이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 영상 챙겨보지 못한 분들은 이전 영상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2월 말까지 제가 추천드렸던 이제 수많은 종목들이 이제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 중에서는 이렇게 가장 최근에 급등이 나왔던 한컴위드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도 있었죠. 그리고 이 흐름이 1월 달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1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던 여러 종목들 중에서도 제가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 시간의 상승 종목 PJ전자라든지 더 ENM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이제 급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로 이제 매매하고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 끌 거 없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늘의 top3 종목, 오늘의 시간의 상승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 세 종목이 뭐냐? 여기 나와 있는 첫 번째 줌 인터넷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두 번째로 엔바이오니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케이프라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듯이 여기에 나와 있는 나머지 시간의 상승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왜 이 세 종목만 봐야 되냐? 이 세 종목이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 종목만 주의 집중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차례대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왜 우리가 지금 저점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줌인터넷을 한번 보시면 한눈에 봐도 주가가 지금 어디 와 있어요? 역사적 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든 수익 매매든 항상 어떤 종목을 신규 매수를 할 때는 이렇게 역사적 저점에 와 있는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일봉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우리가 가장 먼저 뭐부터 봐야 돼요?
시간의 상승을 몇 프로로 끝났는지 봐야 되겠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시간의 상승이 지금 9.9%로 끝났어요. 그래서 즉 시간의 상한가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단순히 시간의 상한가라서 다음 급등이 예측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두 가지 조건을 더 만족을 해야겠죠. 두 번째 조건 뭐예요? 세력의 매집을 제가 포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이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냐? 바로 이 아래에 있는 OBV라는 보조지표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는 건데, 보조지표라고 그러면 어렵다고 생각하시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자, 이 빨간색 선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고점을 횡보를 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다? 아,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구나, 즉 매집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반대로 이 빨간색 선이 하락이 나오면 아, 세력들이 투매를 하고 있구나, 즉 매도를 하고 나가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근데 지금 이 줌 인터넷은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즉 위아래로 흔들어주고 있는데, 세력의 매집은 어떻게 되고 있죠? 세력들은 단 한 번도 개인 투자자처럼 사고팔고를 반복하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식 패턴이 나오면 제가 철저하게 뭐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 작전주구나, 즉 세력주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는 주가의 모양과 똑같이 이 OBV도 이렇게 움직여야 이게 정상인데, 지금 이 비정상적인 패턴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셨을 때는 아, 이거 저점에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 다음번 급등을 노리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세력의 매집까지 포착이 됐으면, 요 계단식 패턴까지 찾아냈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뭘 봐야 돼요? 바닥 시그널을 찾아야겠죠? 이 바닥 시그널은 이 아래에 있는 RSI라는 보조지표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는데, 이 파란색 선이 어떻게 움직인다? 이렇게 누가 봐도 저점을 찍었을 때 이때가 바닥 시그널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전에 첫 번째 바닥 시그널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바닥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 이번에도 월요일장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자, 세 가지 조건보다 시간의 상승 마감, 그 다음에 세력의 매집이 OBV 보조지표로 이렇게 확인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이 RSI 보조지표로 이렇게 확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이 줌인터넷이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80% 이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에는 항상 100%라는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며칠 정도는 더 홀딩을 해서 기다려주셔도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엔바이오니아를 한번 보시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굉장히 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신규 매수 타이밍으로 잡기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시간의 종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간의 종가가 지금 몇 프로로 끝났냐? 7.9%로 끝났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2%에서 10% 사이 이 범위 안에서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고, 세력들이 어떤 급등 테스트를 이미 마친 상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조건 뭘 봐야 돼요? 바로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OBV 보조지표를 봐야겠죠.
자, 이 OBV 보조지표 제가 뭘 먼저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이 경우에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자, 지금 일봉 차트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구간에서 지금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히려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 즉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할 때 세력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이 매집 기간이 끝나고 나면 당연히 앞으로 주가를 급등을 시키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력의 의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이제 영상을 뒤로 넘겨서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두 번째, 이 세력의 매집까지 포착이 됐으면, 이 OBV 보조지표를 통해서 확인이 됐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봐야 된다? 바닥 시그널을 포착을 해야겠죠. 이 바닥 시그널은 이 아래에 있는 RSI 지표로 똑같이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이 RSI 지표상 지금 두 번의 바닥 시그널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이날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바닥 시그널이 나왔는데, 이때도 먼저 바닥이 나왔을 때 주가가 어떻게 됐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바닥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된다? 여기서 더 하락이 나오지 않고 앞으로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60% 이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60%면 굉장히 높은 확률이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저점에서 연습해 보시기 좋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항상 이 시간의 종가와 그 다음에 이 세력의 매집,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케이프 종목을 한번 보시면 이 종목 자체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주가가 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다. 그래서 항상 요 정도 주가가 형성이 돼 있을 때 여지없이 어떻게 됐죠? 이게 급등이 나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포지션 자체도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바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의 종가가 몇 프로로 끝났냐? 4.5%로 끝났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2%에서 10% 사이 여기서 이제 마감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바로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봐야겠죠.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OBV 보조지표상 우리가 뭘 확인할 수가 있냐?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을 먼저 찾아야겠죠. 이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는 이제 패닉에 빠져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세력들은 오히려 계속해서 이 고점을 유지해주면서 이 기간 동안 뭘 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고 있죠. 즉 다시 한번 이전에 이 경우처럼 이때와 이때처럼 다시 한번 주가를 급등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많은 물량이 필요로 할 거다. 그래서 이 종목을 혹시라도 보유하고 있는 케이프에 물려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절대 지금 손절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집까지 포착이 됐으면 그 다음에 뭘 봐야 돼요? 이전처럼 바닥 시그널을 포착을 해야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RSI 보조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지금 어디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냐? 여기서 첫 번째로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로 나왔고, 최근에 1월 초에 다시 한번 이 세 번째로 나왔죠. 그리고 여지없이 결과는 어떻게 됐다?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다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거고, 여기서도 이제 매수를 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패턴을 똑같이 반복을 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돼요? 세 가지 조건은 이번에도 모두 만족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60% 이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저점에서 잡아드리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 서암기계공업도 보시면 영상을 찍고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죠? 장중에 17%가 넘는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손쉽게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OBV라든지 RSI 보조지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지난 1년 동안 너무나 많으셨어요. 그래서 나도 이 보조지표를 좀 추가해서 똑같이 종목을 고르고 싶다. 언제까지나 이 영상을 보면서 종목을 받기에는 한순간에 채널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난 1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자료를 공유해드렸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설명서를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추가를 해놓으셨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마다 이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 세팅 값을 말하는 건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설정대로 OBV라든지 RSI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계단식 매집 패턴이라든지 이런 바닥 시그널 이런 패턴이 보이질 않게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 자료에서 설명드리는 요 설정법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국내에 있는 슈퍼개미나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설정하는 설정 방식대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화면을 보고 싶으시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제가 공유해드린 대로 이 설명서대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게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이렇게 제가 그림이나 사진으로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따라하시라 제가 순서대로 만들어놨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5분밖에 걸리질 않고 보통 이제 50, 60대 분들은 5분 정도면 이제 설정이 끝나고요. 20, 30대 분들은 한 3분 정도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쉽고 간편하다. 대신에 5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추가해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혹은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이 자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여기 제 번호 오픈해 놓고 있어요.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여기 이분처럼 간단하게 보조지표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전부 다 확인해서 제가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 이 자료 쓰지 마시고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 자료 공유해달라. 그리고 당연히 제 채널이나 영상 공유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혼자 당장 따라하기 조금 어렵다, 종목을 막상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종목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하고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수익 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시켜드리는 이 카톡 공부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지난 2년 동안 제가 채널을 계속해서 키워오면서 구독자 100명일 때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왔던 거고, 여기서 제가 드리는 요런 그때그때 급등 종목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매매해보시는 습관을 드리고, 그리고 종목을 어떻게 찾는지 요런 거 제가 연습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구독 버튼 오늘 누르시고 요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이 단톡방을 또 왜 만들게 됐냐면, 이렇게 그동안 제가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매일매일 문자 보내실 필요 없이 이렇게 카톡방 안에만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굉장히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전까지 이렇게 문자로 저랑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 제가 똑같은 내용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번거롭게 문자를 안 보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이렇게 이분처럼 공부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이렇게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초보 투자자나 주린이 분들이 있다고 하면, 지인이나 친구분들 중에 이렇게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유해 주시면서 같이 이렇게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굉장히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